십 번. T는 영일 때 동시에 원점을 출발하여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두 점 피큐의 시각 T에서의 속도가 브이원 티, 브이투 티. T에서 두 점 피큐 사이의 거리를 에프티라 할 때 에프티는 영 에이에서 증가, 에이비에서 감소, B 무한대에서 증가한다. 자, A에서 T까지 Q가 움직인 거리를 구하라고 했어. 그러니까 결국 에이비 구하라는 거지, 그치? 자, 그러면 이제 에이비를 구하기 위해서는 에프티를 구해야 돼. 두 점 피큐 사이 거리를 에프티라고 한다라고 했는데 이 에프티를 구해야지 이제 에이비가 나올 거잖아, 그치? 자, 그럼 두 점 사이의 거리는 두 점의 위치를 구해서 그 차를 구해주면 그게 거리가 되는 거잖아. 그러면 위치부터 한번 구해보자. 자, P의 위치, P의 위치를 만약에 뭐 엑스 원 티라고 한다면 얘는 적분해주면 되지, 그치? 영에서 t까지 적분하는 거니까 바로 적분하자. integral 쓰지 말고. 자, 얘를 적분을 해주면 삼분의 일 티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티 제곱 플러스 오 티가 되겠지, 그치? 영에서 t까지 적분하는 거니까 적분상 그 뒤에 어, 영 대입한 건 다 영이 나올 거잖아. 자, 그럼 이렇게 나왔고, 그 다음에 엑스 투 티 Q의 위치, 지금 원점을 출발했으니까 그냥 이렇게 한 거지. 다른 점이면 더 해야 되지. 그러니까 원점 더하기 적분한 거 이렇게 해야 되잖아, 그치? 자, 영 더하기 브이투 티 적분해주면 t제곱 마이너스 칠 티. 자, 이렇게 나왔어. 그러면 이 에프티는 두 값을 뺀 다음에 절대값 취해주면 되지. 거리니까 절대값 해야 되지, 그치? 자, 빼주면 삼분의 일 티 세제곱, 그 다음 마이너스 삼 티 제곱 빼기 t제곱, 마이너스 사 티 제곱, 그 다음에 빼주면 플러스 십이 티의 절대값. 이게 에프티야. 그러면 이거 일단 그래프 그려봐야 될 것 같으니까 이제 여기 극대극소부터 한번 구해보자. 요 점 있지, 그치? 요 이식 있잖아. 절대값 안의 식. 자, 얘를 만약에 우리가 지티라고 둔다면, 자, 얘를 가지고 일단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X축 아래쪽 부분 꺾어 올리면 되는 거잖아. 그러면 G prime T 구해주면 얘를 미분하면 t제곱 마이너스 팔 티 플러스 십이야. 얘가 영이 되는 점 일, 일, 이, 육 마이너스 해주면 되니까 t는 이 또는 육이지, 그치? 그러니까 이 그래프가 지금 이렇게 생겼을 거란 말이야. 이렇게 생겼지, 그치? t가 이때가 이고 이때가 육이야. 자, 그러면 일단 육일 때의 함수값을 먼저 구해보면, 왜냐하면 지금 t, 아, 그 t축 아래쪽에 있는 부분이 어, 어느 부분인지를 찾아야 되잖아, 그치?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. 자, 육을 대입해보면 지육의 값을 구해봤어. 지육은 대입해주면 삼분의 일 곱하기 육의 세제곱, 그러면은 칠십이가 되겠지, 그치? 빼기 육의 제곱 곱하기 사, 그러면 삼십육 곱하기 사니까 사십사. 그 다음 더하기 십이 곱하기 육, 칠십이, 영이지, 그치? 자, 이 점이 육, 영인 거야. 자, 여기가 육, 영이라는 거는 여기에 지금 요렇게 t축이 들어가 있는 거지. 그리고 이 지티는 영, 영을 지나니까, 자, 이 점이 영, 영, 여기 요렇게 여기 t축이 들어가고, 사실 영보다 작은 쪽은 그리면 안 되지, 그치? t는 영 이상일 때. 자, 이게 뭐냐면 y는 지티의 그래프야. 근데 우리는 y는 에프티의 그래프가 필요하니까 꺾어 올려야 되는데 이미 모든 값이 다 양수 부분에 있지. 영 이상이지, 그치? 그럼 이 그래프가 그대로 에프티가 되는 거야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에프티를 찾았어. 자, 그럼 문제로 다시 돌아가 보면 에프티는 이 구간에서 증가하는 구간, 감소하는 구간 이런 게 나와 있잖아. 영에서 A까지 증가. 자, 그러면 여기가 영에서 A까지 요만큼이지, 그치? 자, 여기가 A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A에서 B까지는 감소. 그럼 A에서 B까지 감소했으니까 여기 이 점이 B가 될 거고. 자, 이렇게 되는 거지, 그치? 그 다음 B부터 무한대까지는 증가. 그 말은 A 값은 이고 B의 값은 육이라는 거야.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구해야 될 거는 시각 T는 A에서 B까지 Q가 움직인 거리야. 자, A는 이라는 거 찾았고 B는 육이라는 거 알고 Q가 움직인 거리. 자, 그럼 Q는 지금 음, 속도를 브이투티를 가지고 있잖아, 그치? 자, 속도 그래프 한번 그려보면, 자, 속도 그래프 지금 Q 하고 있는 거야, Q. 그러면 브이투티 가지고 와야 되지, 그치? 브이투티. 그럼 영일 때 마이너스 칠이고 이렇게 증가하는 뭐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되겠다, 그치? 자, 얘가 브이투티 그래프야. 이티 마이너스 칠. 근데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이에서 육까지 움직인 거리니까 넓이 얘기하는 거지. 자, 여기 x절편이 이분의 칠, t절편이 이분의 칠이니까 여기 어디엔가 이가 있을 거고 여기 어디엔가 육이 있을 거니까, 자, 그러면 거리라는 거는 이 부분의 넓이를 더해주면 되는 거야. 자, 적분해도 되는데 그냥 넓이로 해도 되지, 그치? 자, 그러면 삼각형 넓이니까, 자, 먼저 왼쪽 부분부터 구해주면 여기 밑변은 이분의 칠 빼기 이 해주면은 이분의 삼이지, 그치? 자, 그 다음 높이 구하기 위해서 여기 y값 구해주면 여기다가 이 대입해주니까 마이너스 삼이지, 그치? 여기가 마이너스 삼. 그럼 높이는 삼이야. 그러면 넓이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이분의 삼일 거고, 더하기 이제 이 부분의 넓이 구하고 싶으면 이제 밑변 육 빼기 이분의 칠 해주니까 이분의 오지. 그 다음에 높이 알아야 되니까 이 y좌표 육, 얼만지 찾아주면 육 대입하면 오다, 그치? 그래서 높이는 오. 자, 이만큼이 오야. 그럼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오 곱하기 오. 이 둘을 더해주면 Q가 움직인 거리가 되는 거지, 그치?
그래서 사분의 구 더하기 사분의 이십오. 그러면 사분의 삼십사니까 약분해주면 이분의 십칠. 십일 번. 공차가 영이 아닌 등차 수열 에이엔에 대하여 자, 두 가지 조건이 주어져 있, 있고 때 시그마 k는 일에서 십오까지 에이케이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먼저 첫 번째 식을 봐. 만약에 에이육이 양수라고 하면 에이육은 에이팔이 되는 거잖아. 근데 공차가 영이 아닌 등차 수열이라고 했기 때문에 영이 아닌 등차 수열이라고 했기 때문에 얘네들이, 얘네들이 같을 수가 없어. 그러면 이 말은 에이육이 음수여서 마이너스 에이육과 에이팔이 같아진다라는 거지, 그치? 그러니까 에이육은 음수고 에이팔은 양수라는 뜻이잖아. 여기서 알 수 있는 거, 공차 D는 양수가 되겠지, 그치? 자, 그러면 위에 이 식에서 마이너스 에이육이 에이팔과 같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항해주면 에이육 더하기 에이팔이 영이지. 그러면 에이육은 에이원 더하기 오디 더하기 에이팔은 에이원 더하기 칠디가 영이야. 그러니까 이 에이원 더하기 십이 디가 영인 거잖아, 그치? 자, 양변 이로 나누고 나니까 결국 에이원이 마이너스 육 디라는 걸 알 수 있어. 자, 조건 하나 찾았어. 자, 그 다음 두 번째 시그마 여기 주어진 조건 하나 있지, 그치? 얘를 이용을 해보면 얘는 지금 이 부분이 분모의 곱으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부분 분수로 고쳐줄 수 있지, 그치? 그러면 시그마 k는 일에서 오까지 얘네들 부분 분수 에이케이분의 일 빼기 에이케이 플러스 일분의 일이잖아. 자, 시그마 일단 조금 이따 쓰고, 자, 이렇게 고치고 난 다음에 항상 앞에 빠뜨리면 안 되는 거, 분모 뒤에 분모 에이케이 플러스 일 빼기 에이케이분의 일 이렇게 곱해야 되는 거야. 지금 이 부분 정리하고 있는 거야. 자, 얘를 지금 고치고 있는 거란 말이야. 근데 얘가 등차 수열이기 때문에 에이케이 플러스 일 빼기 에이케이 얘가 공차 D지. 그래서 이 식은 D분의 일 그 다음에 에이케이분의 일 빼기 에이케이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이제 시그마 해주면 시그마 k는 일에서 오까지 d분의 일 상수니까 앞으로 빼주고 에이케이분의 일 빼기 에이케이 플러스 일분의 일이지. 그러면 d분의 일. 자, 이건 할 수 있지. 이제 잘 할 수 있지. 그치? k 대신에 일부터 오까지 쫙 대입하면 중간에 싹 다 없어지고 남는 거. 제일 앞에 에이원분의 일 남고 마지막에 자, 여기에다가 오 대입한 에이육분의 일 이렇게 남잖아. 그치?
근데 우리 첫 번째에서 뭘 찾았냐면 에이원이 마이너스 육 디와 같다라고 했으니까 에이원 자리에 마이너스 육 디를 다 대입해보자. 그러면 d분의 일, 그 다음에 에이원은 마이너스 육 디분의 일이야. 빼기, 자, 에이육을 보자. 에이육은 에이원 더하기 오 디잖아, 그치? 근데 에이원이 마이너스 육 디였기 때문에 얘는 마이너스 d가 되는 거야. 그래서 에이육은 마이너스 d 분의 일. 자, 이게 뭐와 같다고 했냐면 구십육분의 오와 같다라고 했어. 그러면 이거 여기 괄호안 좀 정리를 해주면 여기 좀 복잡하게 생겼지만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하고 이제 육 디로 통분하면 되지, 그치? 자, 그럼 여기에다가 육을 곱해주면 분자에도 육을 곱해서, 자, 얘는 d분의 일 곱하기 육 디분의 육 빼기 일 해서 육 디분의 오가 되는 거야. 자, 이 값이 구십육분의 오지. 그러면 양변 오로 나누고 그 다음에 육으로 육을 곱해주면 여기 십육이 될 거니까 d제곱이 십육이야. 근데 제일 처음에 봐봐. 왼쪽에 제일 처음에 우리 d가 영보다 크다라는 거, 양수라는 거 찾아뒀지, 그치? 그래서 d는 플러스 사가 돼. 그러면 a의 값도 구할 수 있잖아. 자, 여기서 에이원은 마이너스 육 디였기 때문에 에이원 마이너스 이십사가 되는 거지, 그치? 자, 따라서 우리 해야 될 거 시그마 k는 일에서 십오까지 에이케이의 값을 구하시오. 등차 수열의 합이니까 등차 수열 합공식에 넣어주면 되지, 그치? 이분의 항수 십오, 그 다음 첫째 항 마이너스 이십사 곱하기 이, 그러면은 마이너스 사십팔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, 십사 디, d는 사. 자, 요거 계산해주면 되지, 그치? 자, 이 약분해주면 여기 이십사 마이너스 이십사, 여기 약분해주면 칠. 그래서 십오 곱하기, 음, 음, 있지, 여기가 사가 되지, 그치? 그러면 답은 육십.